이번 시간에서는 무역실무의 에이비씨라고 할 수 있는 에이치에스 코드와 품목 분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에스 협약이란 세계 관세기구, 즉 더블유씨오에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국제상품 분류 체계를 의미합니다. 자, 이러한 협약은 전 세계 백육십여 개 국가가 체약국으로 들어가 있고 현재 이백여 개 국가에서 사용 중인 무역 실무에 관련된 범세계적인 협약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치에스 코드란 수출입 물품에 대해서 에이치에스 협약에서 규정한 국제 상품 분류 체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에이치에스 코드는 국제적으로는 육 단위 코드 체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따라서 에이치에스 협약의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무역 실무가들이 수출입 물품에 대한 품목 분류를 검토한 후에 나오는 결과물이 바로 에이치에스 코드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이치에스 코드의 체계에 대해서 조금 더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건강에 좋다는 표고버섯이 있죠. 그래서 이 표고버섯이 에이치에스 코드로 품목 분류했을 때 어떻게 체계를 가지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이 부에서는 이러한 표고버섯은 식물성 생산품이라는 대분류를 가지고 있고 이 안에 제칠류 채소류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이 단위, 대분류라고 할 수 있는 이 단위의 공칠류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그렇다면 그 채소 중에서도 버섯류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공칠공구의 기타의 채소입니다. 따라서 이는 사 단위 호로서 공칠공구의 사 단위 호에 해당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버섯에도 여러 종류들이 있겠죠. 따라서 더 밑으로 내려가면은 국제적인 단위인 육 단위 소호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는 자, 에이치에스 코드가 전 세계적으로 육 단위라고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 육 단위까지는 전 세계적으로 공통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각 국에서는 이러한 무역에 대한 통계라든지 여러 가지 목적을 위해서 추가로 더 세분화하여 품목 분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에이치에스 협약에서 제정한 육 단위 플러스 국내에서 더 세분류가 된 사 단위를 더해서 에이치에스케이 십 단위 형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수출, 수입 신고를 할 때는 이러한 에이치에스케이 십 단위 코드까지 정확히 아셔야지만이 국내의 수출입 요건이나 또는 수출입 신고를 할 때 활용할 수가 있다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에이치에스 코드는 말씀드린 것처럼 국제적으로 육 단위 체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러한 에이치에스 코드는 무역에서 대표적으로 어떤 곳에서 사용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산지 결정 기준입니다. 우리가 더블유티오 협약 또는 에프티에이와 같은 자유무역 협정이 확산되면서 상대국에서는 우리나라에게 원산지 증명서를 요구하는 경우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 유자 초콜릿을 만들었는데 이것을 해외에 수출했을 경우에 상대국 바이어가 그 제품이 한국산임을 확인해달라 또는 그 제품에 우리나라와 에프티에이가 협정이 맺어져 있는데 그렇다면 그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해 줄 수가 있느냐라는 것들을 요구하게 되는데요. 자, 이때 우리가 원산지 판정 후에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하기 위해서는 해당 협정에서 요구하고 있는 원산지 결정 기준을 확인해야 됩니다. 이러한 원산지 결정 기준은 에이치에스 코드 육 단위별로 협약에서 언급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치에스 코드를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수출하는 물품에 대해서 원산지 결정 기준을 찾아보고 이를 통해서 원산지 판정을 하고 원산지 증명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음 시간에 에프티에이 부분에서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간이정액 환급률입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서 수출 통관 및 환급 제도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환급특례법상에 간이정액이라는 환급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그 간이정액 환급률 표에는 에이치에스 코드 십 단위별로 환급을 해줄 수 있는 간이정액 환급액이 게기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중소수출 기업으로서 수출을 한 이후에 간이정액 환급을 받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에이치에스케이 십 단위 코드를 알아야지만이 간이정액 환급률 표에 통해서 환급액을 산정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원산지 표시 방법입니다. 원산지라는 것은 그 물품이 생산되거나 제조된 국가명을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물품을 수출하는 경우에서는 그 제품의 현품에 원산지 표시를 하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Made in Korea. 아마 여러분들 구매하는 물품에 이런 Made in Korea라고 표시된 것들을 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이런 것이 바로 원산지 표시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수출 또는 수입되는 물품에 대해서 대외무역 관리 규정에서 이와 같은 원산지 표시에 대한 방법을 규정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에이치에스 코드 십 단위별로 원산지 표시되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예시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관세율입니다. 우리나라 관세법에는 수입물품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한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수입자가 물품을 수입해서 세관에 수입 신고를 할 때 관세를 산정하게 되는데요. 이때 우리가 필요한 것이 바로 이 관세율입니다. 이 관세율은 에이치에스케이 십 단위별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에이치에스 코드가 필요하겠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요건 확인입니다. 우리가 수출 통관 절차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수출 또는 수입을 하기 위해서는 관련 법령에서 언급하고 있는 요건 확인 대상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자, 우리나라 법에서는 요건 확인 관련해서 크게 세 가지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수출입 공고, 통합 공고, 그리고 세관장 요건 확인 대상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수출 또는 수입하고자 하는 물품이 해당 요건 확인 대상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에이치에스 코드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무역을 하고자 하는 실무가들이라면 우리가 수출입하는 물품에 대한 자사의 에이치에스 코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러한 에이치에스 코드는 통상 오 년에 한 번씩 세계 관세기구에서 개정이 되기 때문에 최소한 오 년에 한 번씩은 업데이트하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에이치에스 코드가 뭔지 잘 알고 있고, 다음에 에이치에스 코드가 어디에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기능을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 수출 물품 또는 수입 물품에 대해서 과연 에이치에스 코드가 몇 번인지 확인하는 것은 상당히 전문적인 작업 영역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거래하고 있는 관세사나 또는 세관 공무원에게 문의를 해서 알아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런 것들은 어떤 법적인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관세청 산하의 관세평가분류원에서의 품목분류 사전회시 제도를 추천드립니다. 품목분류 사전회시 제도라는 것은 자신들이 수출입을 하고자 하는 수출입 신고인이 수출입 물품에 대한 에이치에스 코드를 정확히 모르는 경우 세관에 사전에 질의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질의를 받은 관세청 공무원은 품목분류를 통해서 해당 내용에 대해서 서면으로 품목분류 사전 회시에 대한 회시를 통보하게 됩니다. 절차적으로 보시면 신청인은 수출입자 또는 수출품의 제조자, 그 다음에 관세사 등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뭐 수출입업체가 신청할 수도 있지만 신청 당시에 신청서뿐만 아니라 용도 설명서라는 것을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런 관세 품목분류의 전문 지식이 있는 관세사에게 대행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신청인은 품목분류에 대한 사전심사를 신청할 때 신청서와 용도설명서, 그리고 관련된 샘플 또는 사진, 동영상 이와 같이 물품을 설명할 수 있는 자료를 같이 첨부해서 관세평가분류원에 신청을 하게 됩니다. 관세평가분류원은 관세청 산하의 독립된 기구로서 품목분류에 대해서 사전심사를 하는 전문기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관세평가분류원에서 해당 내용이 접수가 되면 관세평가분류원의 공무원이 해당 내용을 검토해서 결과를, 사전심사 결과를 회신해주게 되는 절차를 갖게 됩니다. 처리 기간은 접수일로부터 삼십 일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너무 급박하게 신청하지 마시고 계약이 체결되거나 또는 발주서가 발주가 되게 되면 그 시점부터 물품이 확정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관세평가분류원의 품목분류 사전 회시제도를 사전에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신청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